안녕하세요, 신프로입니다. 오늘은 얼굴 많이 알려져 있죠. 우리 배우 이세창 씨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배우 이세창입니다. 오늘 그 20대로 돌려주신다는 약속을 받고 오늘 출연하게 됐습니다.
<laughs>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큰일 났네. <laughs> 네, 그러면 제가 메이크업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 첫 번째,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르셨잖아요.
네,
그래서 여기에 보습을 주기 위해서 제가 에센스를 먼저 뿌려주도록 할게요. 눈 감아보시고요. 집에서 스킨케어는 그럼 어떤 단계로 하세요?
굉장히 그쪽에 약해요. 손에 잡히는 대로 아무거나 바르는 타입입니다.
<laughs> 모든 남성들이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저도 되게 많이 얘기를 들었어요. 고민이시라고. 그래서 먼저 스킨 타입, 이런 물 타입으로 되어 있는 걸 먼저 베이스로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같이 공동 연구해서 만든 제품이거든요. 이렇게 손에 덜으신 다음에 얘를 살짝 하신 다음에 이렇게 누르듯이 발라주시면 돼요.
음,
얼굴에 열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
아, 네. 이렇게 미인분이 계셔가지고
어머, 그쵸? <laughs>
어떻게 보면 배우 생활하면서 평생 메이크업을 한 것 같은데 공개된 자리에서 메이크업 하는 게 처음이라 지금 네, 20년 젊어진다는 얘기만 아니었으면 안 왔을 텐데 아이고 믿습니다.
그쵸. 생얼 공개하고 막. <laughs> <laughs>
그래서 옷도 일부러 젊은 대학생 옷 입고 왔습니다.
네. 그러니까요.
네, 네, 아이언맨입니다.
되게 아이언맨인가요? 네. <laughs> 자, 그 다음은 제가 톤업 크림이에요. 이거는 자외선 차단도 되고 피부톤을 화사하게 보일 수 있도록 발라주도록 할게요. 주름이 하나도 없으신 것 같아요. 근데 아하, 저는 위를 안 쳐다봐요.
아, 그래서 안 웃고 있습니다.
주름질까 봐.
아,
<laughs> 시술을 좀 하세요?
1년이나 2년에 한 번씩 잡티 제거 레이저 시술은 가끔씩 받는 편입니다.
아, 그렇구나. 관리를 하셔서 피부가 좋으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제가 할 거는 사실은 무대나 이런 걸로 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 방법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남성용으로 나온다기보다 좀 어두운 컬러일 때 저는 이렇게 맥 파운데이션을 쓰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이런 스폰지 하나 갖고 계시다가 이렇게 그냥 톡톡 두들기면서 발라주시면 피부가 한 톤으로 깨끗하게 표현이 돼요. 네, 베이스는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지금 눈썹이 되게 예쁘게 잘 났어요. 그래서 근데 조금 요 밑에 부분, 그 부분을 살짝 정리를 해드릴게요.
전 눈썹이 좀 많은 편이라 가끔 가다가 제가 가위로 다듬기는 해요.
많아요. 그러니까 되게 길고 맞아요.
너무 길게 자라서.
근데 어쩜 이렇게 눈썹도 많으시고 그럴까.
네, 한국 사람 맞습니다.
그러니까 <laughs> 오해 많이 받으시겠어.
네, 어릴 때부터 하도 들어가지고.
<laughs> 그러니까. 자, 그 다음 우리 쉐딩 파우더를 가지고 얼굴 윤곽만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쉐딩을 주면 얼굴이 조금 작아 보이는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. 워낙 작으시지만. 그리고 지금 남자분들 여기 M자 굉장히 많이 생기잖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그 브라운 섀도우를 가지고 얼굴 외곽 부분 이렇게 M자 이렇게 파인 부분을 좀 메꿔서 얼굴을 조금 더 작아 보이게 제가 채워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까지 마무리 해봤고요. 그 다음은 메이크업 포에버의 쉐딩 컬러를 사용해서 콧대, 워낙 코가 높으셔서 사실은 별로 필요성을 못 느끼지만 코 옆에 부분을 쉐딩을 줘서 좀 날카롭게 라인을 빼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입술인데요. 입술은 뭐 이렇게 다른 컬러감 주면은 너무 어색하잖아요. 그래서 그냥 건강하게 보일 수 있게 그냥 립밤 정도만 바르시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면봉에 살짝 묻혀서 이거는 약간 민트 화한 느낌인데 좀 시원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촉촉한 느낌만 주시면 좀 건강해 보이는 입술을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만 그냥 하고 다니시면 그냥 무난하게 거리를 다니실 때 뭐 어제 메이크업 했다 뭐 이런 느낌보다는 좀 자연스럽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조금만 이렇게 피부톤만 하나가 정리가 돼도 사실 남성분들 되게 멋쟁이 아저씨? <laughs> 중년 남성. 중년 맞아요.
네, 멋쟁이 남자, 멋진 남자.
인정하세요. 맞아요. 네.
네, 네,
<laughs> 자, 그러면 우리 헤어스타일을 조금만 바꿔보면 훨씬 더 완성된 꽃중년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헤어 선생님 모시고 한번 이미지를 바꿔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우리 선생님. 네, 이렇게 헤어 연출까지 마무리해봤어요. 아니, 워낙 잘생기셔서 사실은 뭐 이렇게 손볼 데가 없었어요. 근데 이제 피부톤만 좀 정리해드린 거 하고 헤어스타일링 조금 그 정도였던 것 같은데 젊어지신 것 같아요?
네, 좋아진
<laughs> 오늘 오신 거 만족하시나요?
네, 만족합니다.
네, 어렵게 모셨는데요. 어쨌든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정말 많은 활동 저희 기대하고 있을게요. 네.
네, 올해 영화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. 어떤 영화인지 공개는 아직까지는 못하게 돼 있어서 말씀 못 드리는데 많이 와서 응원해 주시고 즐겁게 관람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이세창 씨 대박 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저도. <laughs>
네, 여러분들 화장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생기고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. 남자분들도 여자분들도 많이 관심 갖고 계신데 특히 우리 남자분들 화장의 신프로에서 좋은 정보 얻어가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해지세요.
고맙습니다.